추석 연휴 동안 국내 증시가 멈춘 사이 투자자들의 시선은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연휴 기간 나흘 동안 국내 개인 투자자들의 미국 주식 순매수액은 약 7억 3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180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가장 많이 사들린 종목은 인공지능 대표주 팔란티어였습니다. 이어 테슬라 2배 레버리지 ETF, 테슬라, 그리고 메타, 엔비디아, 브로드컴 순으로 매수세가 집중됐습니다. 특히 팔란티어와 테슬라 같은 AI 관련 종목이 상위권을 휩쓴 것은 최근 AI 산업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미국 뉴욕 증시 분위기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8일 S&P 500 지수는 0.58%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또다시 경신했고 나스닥 역시 23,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AI 산업의 대표주자 엔비디아 젠슨황 CEO가 AI는 이제 모든 산업의 엔진이 될 것이라며 낙관론을 강조한 점도 투자 심리를 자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서학개미 자금 유입이 단기 현상이 아니라 AI와 반도체 중심의 글로벌 성장주 투자 흐름이 본격화된 신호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가 긴 연휴로 숨고르게 들어간 사이 글로벌 투자자들은 AI 혁명에 다시 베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